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컨선월드와이드 홍보대사 배우 이윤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열심히 지난 한 반년 동안 MBC 저녁 일일 드라마 행복을 주는 사람이라는 드라마 마무리 단계에 있고요. 잘 맞춰지기 위해서 <laughs> 매일매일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. 네. 제가 처음 엄마로 나온 역할이었고 또 그래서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들은 역시 뭐 가족, 남편이나 아이, 저의 가장 최측근들, 그런 사람들이 저에게 행복을 주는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또 저도 또 그렇게 돼야겠다는 생각도 하고 그래요. 준모 대표님 표정이 제일 밝으신데요. <laughs> 언제 또 이렇게 다녀오셨는지. 아가들이 이렇게 다 같이 예쁜 옷을 입고 자고 있어요. 천일의 기적 캠페인의 홍보대사로서 여러분들께 극빈 지역에 있는 산모와 또 아이들에게 큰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작지만 아주 큰 정성을 우리 같이 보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, 천일의 기적으로 여러분도 극빈 지역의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주는 사람이 되어주세요. 꼭.